푸애짱이에요? 저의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의문이 계속 있었어요. 이번에 중국에 가셨던 강바오 할부지가 푸바오를 정말 보지 않고 왔을까라는 의문이거든요. 저는 이십사일 새벽에 강바오 사육사님이 푸바오를 만났다는 가정을 하고 영상들을 다시 살펴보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전체적인 스토리가 이해가 가더군요. 물론 저만의 생각이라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정이 많고 푸바오에게 특히 애틋한 감정을 갖고 계신 강바오 할부지가 푸바오 가까이 가서조차 푸바오를 만나지 않았다는 것이 아직도 믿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저희 생각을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일월 이십삼일 중국 상하이 행사에 유인촌 장관님과 함께 강바오 할부지가 참석하셨었죠. 그리고 십일월 이십육일 청두 행사가 잡혀 있었고요. 강바오 할부지가 푸바오를 보기로 했다면 청두 행사를 위해서도 또 푸바오를 보기 위해서도 이십사일에 청두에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십사일 이후 푸바오의 행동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체크하면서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이십사일 푸바오 첫 타임에 처음으로 보는 크리스마스 댓잎트리가 등장합니다. 지금까지는 한 번도 없었던 모습이라 이 역시 강바오 할부지의 흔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푸바오가 이십사일 새벽에 할부지를 만났다면 어떤 변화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에 영상을 더 찾아봤더니 이런 모습들이 보이더군요. 할부지를 만났던 거라면 기분이 좋은 상태였을 거라 생각이 들었는데 문제는 이십오일 푸바오가 보이는 행동이었어요. 관람객들이 바로 보이는 벽을 잡고 일어서는 행동이었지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푸바오가 관람객이 있는 이 장소에서 벽을 잡고 일어서는 행동은 아주 오랫동안 안 보이던 행동이었다는 걸요. 지난 칠월 초에 할부지가 선수핑을 방문하고 돌아간 이후 푸바오가 이곳에서 벽을 잡고 일어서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는 것은 다들 아실 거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칠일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가장 심한 푸질머리의 모습이 보였지요. 처음에는 이 행동의 원인이 죽순 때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죽순을 챙겨준 이후에도 푸질머리 모습이 계속 보여서 의아했었거든요. 기다리던 할부지는 안 오고 쉬샹사육사가 휴가를 끝내고 온 바로 그날이었어요. 이십칠일은 너무 심하게 푸질머리를 부려서 모든 푸덕이들이 정말 많이 걱정하고 놀랐던 날로 기억될 거라 생각이 드는군요. 강바오 할부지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처럼 이십오일 에버로 그냥 돌아가신 걸까요? 아니면 지금 푸바오가 말하는 행동처럼 푸바오를 잠시라도 만나고 돌아오신 걸까요?